네, 여러분들 21번입니다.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자, I have a good memory. 저는 좋은 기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good 자리에 bad 넣으면 좋지 않은 기억력을 가지고 있다. 아니, 기억력이 안 좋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except for 뭘 제외하고는요. 이름과 얼굴을 제외하고는. And 그리고 I do not forget. 저는 잊지 않습니다. What I have read. 제가 읽은 것을 잊지 않습니다. 자, the disadvantage of this. 이것에 대한 단점이, 자, 이렇게 기억력이 좋은 단점이 다음과 같다. goes를 썼죠. 이 goes는 that절을, 그죠? 이렇게 돼서 여기 나온 단점하고 이거하고 같기 때문에요. 이건 일형식 동사로 쓰인 겁니다. 그렇죠? 자, 이 자리에 is를 넣어도 내용은 똑같고요. runs를 넣어도 똑같고요. 자, has is를 넣어도 똑같습니다. 내용은. 그죠? 이렇게 되면 3형식, 1형식, 1형식, 2형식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용은 똑같습니다. 자, 다음과 같다 할 때, 자, 이거 기교를 부리는 거죠. 자, that절이죠. 자, having read all the great novels of the world. 세상에 아주 훌륭한 소설들을 읽는 다음에, 두세 번 읽는 다음에, 그죠? Two or three times니까. 자, times 다음에 자르시고요. 자, that절 안에 분사구문이겠죠? 읽는다면 이렇게 버리는 게 좋겠어요. 분사구문으로. I can no longer read them with relish. 저는 어떻게 with relish, 즐겁게 그것들을 더 이상 읽을 수는 없습니다. There are few modern novels. 자, 현대적인 어떤 소설은 few니까 부정입니다. 존재하지 않네요. 자, 나의 관심을 즐겁게 해주는, 그죠? 나의 흥미를 도와주는, 자, that은 관계대명사, 그런 소설들이 없네요. 그리고 I do not know. 저는 알지 못합니다. What I shall do. 자, what I shall do인데 what I shall do가 아니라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but for가 있어서 이거는 should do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뭐뭇이 없다면 뭐뭐 할 텐데. 그래서 자, shall do를 뭐로 고치신다? shall do를 should do로 고치셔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밑에 보시면 but for가 있어요. 뭐뭇이 없다면 뭐 할 텐데 but for랑 같이 썼잖아요, 지금. 자, 가정법 과거가 돼야 됩니다. For relaxation을 위한, 그렇죠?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자, 뭘 해야 될지 내가 알지 못한다 얘기죠. 뭐뭇이 없다면 but for the innumerable detective story. Detective story라 말은 탐정 소설들. 수많은 탐정 소설들, innumerable 수많은 그런 소설이 없다면 내가 뭐 할까요? 그러지. 자, 그죠? 알지 못한다. 이죠. 그래서 알지 못하겠다. 이거죠. 근데 어떤 소설이냐면 so, 자, 관계대명사입니다. that은 주격, so engaging, 몰입해서 이렇게 번역할까요? 너무나 몰입해서 pass the time, 시간을 보내고, 그죠? 일단 읽어진다면 그냥 마음속에서 잊어버리는, 그냥 지나가 버리고 마는 pass straight out of one's mind. 이런 수많은 탐정 소설이 없으면 내가 시간을 어찌 보낼까? 그랬더니 자, 옛날에 보냈던 시간을 보냈던 그런 스타일들이죠.
지금은 게임을 하지만, 자, 22번 보시면요. It would be exaggeration. 자, exaggeration 과장일 텐데요. 얘기죠. 자, 여기 가정법이 나왔습니다. 가정법이 나오면, 먼저 가정법이 나오면 여기는 but이나 save나 except 이렇게 나오고, 그죠? except, 심지어는 but 이것도 봐주죠. 그 다음에 여기 직설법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 무슨 법? 여기 직설법이 나오죠. 여기 가정법이 나오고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2번이 일단 정답입니다. 딱 스타일 보시면 otherwise를 but이나 자, save나 except나 but을 고치셔야죠. 뭐 할 텐데요? Not a very big one. 뭐 큰 과장은 아닐 텐데요. 이 소리죠. 자, to부정사가 나왔어요. 자, 이게 진주어입니다. 사실은. 자, 조건으로 번역하셔야 되겠군요. 조건으로. 진주어가 아니라 조건. 뭐, 주어는 exaggeration을 쓰면 되는 거니까, 그죠? be가 동사고, 그렇죠? 조건. 자, to say 뭐라고 말한다면, 이렇게 I never remember her. 내가 그녀를 기억하지 못한다고 말한다면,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의 조건으로 번역하면 딱 맞는 스타일이에요. 그죠? 일곱 가지 번역 중에서 조건으로 when she wasn't cooking. 그녀가 요리하고 있지 않을 때를, 그쵸? 언제나 요리만 했던 그런 기억만 난다는 얘기입니다. 요리하고 있지 않은 그녀를 기억하지 못한다 이거죠. 자, when you look back over long period, 당신이 장기간에 걸쳐서 자, 회고를 할 때 look back over 뭐뭇을 회고할 때 period 다음에 잘라야죠. You seem to see human beings always fixed. 당신은 자, 사람이 어떻게 고정된 뭔가, 고정된 어떤 사람을 보는 것처럼 보인다 이거죠. 그렇죠. 담배 피고 있지 않은 우리 아버지를 본 적이 없네, 뭐 이런 스타일이죠. 언제나 우리 아버지 생각을 하면 담배를 피우고 계신 모습만 떠오른다 이런 얘기죠. 똑같은 개념이죠. In some special place and some characteristic attitude. in서부터 attitude까지 자르면요. 어떤 특정한 장소에서 어떤 특정한 태도 속에서 완전히 고정되어져 있는 그런 어떤 사람을 보는 것처럼 보인다. 그렇죠. 여러분들 그럴 거예요. 그렇죠? 자, 23번 보시면요. If I, 자, 보시면, 자, time까지 해서 잘라야 됩니다. Had. 자, if 전에는 과거가 나왔어요. 근데 뒤에 보니까 would not have returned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고 보시면, 여러분들, 이게 had had가 나와야 될 것 같네요. 내용적으로 봤을 때. 자, at that time에다 주시면서 옛날 얘기잖아요. 그래서 had had. 1번이 정답입니다. had had로 고쳐주셔야 될 것 같아요. Had had. Had 플러스 pp. 아, 내가 뭘 가지고 있었더라면, 직업이나 돈을 가지고 있었더라면 그 당시에 at that time 잘라야죠. I certainly would not have returned. 난 틀림없이 돌아오지 않았었을 텐데 이런 얘기네요.
But 그러나 자, necessity forced me to do so. 꼭 필요한 것이 생필품 개념이죠. 자, 여기서는 세지 않는 개념에서 꼭 필요한 것이 어쩔 수 없는 것이 이게 necessity예요. 이것이 내가 그렇게 하도록 강요했지요. Force A to B를 썼습니다. Force A to B. A가 B 하도록 강요하다. 이렇게 해서 잘 정리가 됐죠. 그죠? I had of course, I had of course 물론 자, 아무것도 쓰지 못했습니다. 아니 얘기죠. 옛날 얘기죠. 어떤 것이 대시 이제 관계대명사나요? Would have attracted the interest of any circles of writers. 어떤 부류의 작가층이겠죠. 작가들의 서클, 층, 부류. 자, 어떤 그죠? 이런 사람들의 흥미를 이끌어냈었을 만한 것들을 쓰지는 못했다는 얘기죠. Except to 뭘 제외하고 이때 beyond는 넘어서라고 하지 마시고요. 이 except의 뜻입니다. Beyond가 except의 뜻이 있어서 뭐뭇을 제외하고는 딱 두 작품을 말하네요. 그죠? Two awkward short story. 두 개의 short story는 단편 소설. 두 개의 짧은 단편 소설을 제외하고는 얘기죠. 근데 자, 관계대명사로 연결했어요. 명사에 있어서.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어떤 잡지에 출간이 되어졌습니다. 이런 얘기죠. 자, one of which 그 두 개의 작품들 중에 하나가 was published in a magazine, 매거진 잡지. 그런 얘기네요. 자, 24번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을 고쳐주세요. 그랬어요. 자, it is fortunate 운이 좋습니다. that절은 we are not all molded after one pattern. 우리가 하나의 패턴을 본따서 이 mold가 주문을 틀다. 자, 어떤 형태를 만들다 이런 뜻이 있으니까요. 아, 우리가 하나의 형태를 본따서 우리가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것은 참 운이 좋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앞부분의 직설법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but이 아니라 otherwise가 되겠죠. 그렇지 않았더라면 나와야 되니까. 자, otherwise. 자, 컴마 찍고 otherwise나 세미콜론 다음에 그죠? otherwise 좀 그렇지 않았더라면 얘기죠. 그래서 답은 뭐 3번이 정답이겠군. 인생은 매우 monotonous, mono 하나잖아요. 단조로웠을 텐데, 그죠? 얼마나 지겨울까요? 이런 얘기. 그래서 가정법 과거가 딱 맞네요. 자, 25번 보시죠. There are endless instances. 끝없는 예가 있다는 얘기죠. Of homely pleasure, 소박한 즐거움. Homely, homely에다, home에다 ly 붙였으니까 집안의 또 가정의 소박한 이렇게 번역할까요? 소박한 즐거움. 그 다음에 contentment 만족. Deprived of forbidden 빼앗긴. 자, deprived 빼앗긴이거든요. 갖지 못한 or forbidden 금지되어진 by narrow means 아, 나의 빈약한 그러니까 이게 이 narrow means는 가난이라고 번역하시면 딱 맞아요. 가난에 의해서 내가 빼앗기고 내가 금지되었던 그런 것, 끝없는 것들이 있다 이거예요. 내가 가난해서 빼앗긴 것이 이렇게 많다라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갖지 못한 것이. 자, since I slummed it. 자, since I slummed. Slum it이 이제 빈곤 속에 지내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Slum it 자체가. 자, 보통 slum it, 가난하게 살다. 자, make it은 보통 이제 해내다, 성공하다 이런 뜻을 쓰잖아요. 그래서 이 it이 어떤 상황을 나타내는 it으로 해서 이런 스타일로 쓰는 것들이 꽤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도 그런 거죠. 하, 내가 가난했기 때문에, 그죠? I have lost, 나는 자, 했던 이래로 내가 쭉 잃어버렸다. 자, 완료 시제 썼네요. 했던 이래로 이렇게 번역하죠. I have lost friends. 친구들을 잃어버렸어요. 단순히 뭘 통하여? Merely는 단순히 뭘 통하여? Through the constraint of my position. 그죠? 나의 위치의 제한을 통하여. 제한 때문에 이렇게 번역할 수 좋아요. Through는 때문에라고 번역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어떤 친구들이냐면요. I, 자, 사귈 수도 있었었던, 그죠? 왜냐하면 make friends가 이게 상당히 좀, 자, make friends가 친구들을 사귀다잖아요. 그죠? Make friends. 그래서, 자, 관계대명사로 엮인 거죠. 내가 사귈 수도 있었던 얘기죠. Might have made가 좋겠죠. 가정법 과거 옛날에 사귈 수도 있었던 might have made, 그죠? Might have made friends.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되는 거니까 might have pp로 써야죠. Might make가 아니라 내가 사귈 수 있었던 친구들. 그죠? 자, have 앞에 끊으셔야 돼요. Make 다음에 이제 have 앞에 끊으셔서 그 친구들은 have remained strangers, 낯선 사람으로 남아있다는 얘기죠. 즉 모르는 사람으로 남아있다는 거죠. 친구를 사귈 건데 못 사귀었다 이겁니다. To me, 나에게. Solitude of the bitter kind, 아주 쓰라린 종류의 이런 종류의 고독함이 종종 cursed my life, 내 인생을 저주했습니다. 괴롭혔다는 얘기죠. Cursed my life. 자, solely 단지 뭐 때문에? 내가 가난했기 때문에 얘기죠. 가난해서 좋은 친구들을 사귈 수 있었던 기회를 다 놓쳤다 이런 얘기. 뭐 이런 얘기를 하는군요. 답 몇 번? 자, 2번이 맞겠네요. Might have made로 고쳐주셔야 될 것 같네요. 네.